아름다운 조국 하나 된다면 청춘아 피어난 내 젊음이 조국의 운명 같아야. 같은 젊음이 죽어 해방 조국 하늘 아래 빛나면 청춘아 사랑을 흔든 내 젊음이 조국의 운명 같아야. 기다림에 지쳐 울진 않겠다. 가슴에 한 송이 꽃처럼 피어나는 청춘아 끝끝내 자유로운 진정 조국일 수 있다면 함성으로 피어나 거친 하늘 열어 제낄 청춘아. 기다림에 지쳐 울진 않겠다. 가슴에 한 송이 꽃처럼 피어나는 청춘아 끝끝내 자유로운 진정 조국일 수 있다면 함성으로 피어나 거친 하늘 열어 제낄 청춘아 끝끝내 자유로운.
아픔을 이용해가면서 국민을 공포로 몰아가는 이러한 나쁜 정부를, 나쁜 기득권 세력을, 나쁜 보수 세력을 우리는 반드시 박근혜 정부 하에 있을 때 몰아내야 합니다. 청산해야 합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남과 북이 이렇게 공포에 의해서 살아가야만 하겠습니까? 이것을 몰아내지 못하면 우리 민족의 미래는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좋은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는 찍어서 불에 던지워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독재가 낳은 열매는 좋은 열매가 아닙니다. 가짜 열매입니다. 허구입니다. 거짓입니다. 지난번 이명박 정권 하에서 벌어졌던 일들은 좋은 열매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도 그것 때문에 자연이 신음하고 노동자들, 골목상인들, 비정규직 사람들 얼마나 고통당했습니까? 좋은 열매가 아닙니다. 독재자의 딸이 정권을 잡는다 해도 결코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좋은 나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찍혀서 불에 던지워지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세례 요한이 외쳤습니다. 우리는 당당히 이 진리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면서 살아내야 하겠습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짓밟고 인간을 물건 취급하는 맘몬의 우상을 더 이상 우리는 몰아내야 합니다. 추방해야 합니다. 돈으로 뭐든지 하려고 하는, 그래서 국민을 속이는 이러한 정권을 끊어내야 합니다. 이 정부 아래서, 박근혜 정권 아래서 역사를 청산하고 독재를 몰아내고 인간을 죽이는 맘몬 우상을 끊어내지 않으면 우리의 미래가 없습니다. 그런데 교우 여러분들이 이 진리의 하나님의 말씀, 그 당시 세례 요한이 외쳤던 말씀을 들고 나오셨으니 이 일이 이 박근혜 정권 아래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을 통해서 이 땅에 희망이 솟고 함께 더불어 사는 평화의 나라가 세워지며 민주주의가 회복되고 더 이상은 남과 북에 갈라진 것을 이용해서 국민을 공포로 몰아가는 종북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끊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실 종북은 나쁜 북쪽이 나쁜 것을 하는 것을 따라하는 것이 종북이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가만히 보니까 이 북쪽이 얼마 전에 이인자를 사 일 만에 사형시켰다는 것 때문에 온통 뉴스에 그냥 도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것과 똑같은 내용에 그것을 똑같이 담고 그것을 똑같이 행동하는 지금의 정부를 우리 국민들이 좀 알아야 하겠습니다. 아니, 그것보다 더 악독하게 지금 국민들을 몰아가고 있고 공포를 조성하고 있고, 사실 박정희 정권 시절에 인혁당 사건을 여러분들이 아실 것입니다. 억울하게 여덟 명이 사형 언도를 받았는데 여덟 시간 만에 그들이 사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북쪽은 사 일이었는데 예전 독재 시절에는 제가 기억은 여덟 시간입니까? 열여덟 시간입니까? 여덟 시간입니까? 열여덟 시간입니까? 아주 흥분해가지고 열 자를 빼져먹었네요. 이게 종북입니다. 북쪽 나쁜 것을 이용해서 그걸 달, 그걸 그대로 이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에게 사용하는 이 나쁜 일들, 이런 사람들이 진짜 나쁜 종북입니다. 거짓 정권입니다. 나쁜 열매만 맺는 이들입니다. 이들은 반드시 불에 찍혀, 찍혀서 불살라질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가열차게 이 땅의 희망을 향해서, 평화를 향해서, 참 민주주의를 향해서 걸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빨리 끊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에게 그런 믿음과 또 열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끊어지지 않도록 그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자리가 조금씩 비어가고 있는데요. <laughs> 네, 추워질수록 마음 더 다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은 봉헌의 시간입니다. 이미 여러분들께서는 마음과 또 시간과 어, 신앙을 다 봉헌하고 계시지만 어, 더 마음이 더, 더 하실 수 있으시다면 예, 물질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음, 모아지고 있는 그 물질은 어, 앞으로 있을 이제 삼 차, 사 차 계속 시국기도에 쓰여질 예정이고요. 그리고 어, 기독인 일만인 선언운동에 쓰여질 예정입니다. 음. 네. 봉헌 찬송 생명진리 은혜 되신 부르시면서 봉헌의 시간 하겠습니다.